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서울대학교 병원 본원에서 유도분만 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입원부터 퇴원까지 삼 박 사 일간의 이야기라서 조금 긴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대학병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드리는 이야기들은 순전히 저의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일. 대학병원에서 출산한 이유. 저희 부부는 임신 시도 일 년 일 개월 만에 자연 임신에 성공했어요. 시도한 지 일 년이 됐을 때 이번에 안 되면 난임병원에 가자 했는데 그때 딱 생기더라고요. 다행히 집 근처에 산부인과, 소아과, 산후조리원까지 다 운영하는 큰 여성병원이 있어서 그곳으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육 주경에 정밀 초음파를 보러 갔다가 태아에게 림프관 기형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림프관종은 보통 얼굴 가까이 목 부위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우리 아기는 옆구리 피하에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케이스입니다. 아무튼 그 얘기를 들은 순간에는 이게 정확히 어떤 질병인지 모르니까 너무 놀라서 병원에서 막 울었던 기억이 나요. 남편도 많이 놀랐고요. 내가 삼십오 세 이상의 고령 산모라서 그런 걸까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원장님이 큰 병원으로 가는 것이 좋겠다며 소견서 등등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바로 그날 집에 와서 서울대병원에 전화를 했고 다행히 이 주 뒤에 진료를 볼 수 있었어요. 그렇게 임신 중기 이후부터 서울대병원으로 다니게 되었고 출산까지 했습니다. 이. 유도분만을 선택한 이유. 우리 아기는 예정일이 시월 삼 일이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상반기는 개천절, 추석 연휴, 한글날까지 이어지는 황금 연휴 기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휴가를 많이 안 쓰고도 산후조리를 도와줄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조리원 입소가 문제였습니다. 제가 예약한 조리원은 본원에서 출산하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타병원에서 출산하는 경우에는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서를 지참해야 했어요. 휴일에는 검사를 할 수 없고 결과는 다음 평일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긴 연휴가 걸리면 조리원에서 아기랑 엄마 모두 격리돼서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미리 낳기로 했습니다. 근데 또 제왕절개는 하기 싫었어요. 선불제니 후불제니 그런 걸 떠나서 저는 아기 낳고 바로 먹고 싶은 음식을 먹어야 했거든요. 그렇게 교수님과 분만 방법을 상의하고 삼십구 주가 되는 구월 마지막 주에 유도분만을 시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삼. 서울대병원 출산 준비물. 유도분만 날짜가 확정되면 입원 수속 안내와 준비물이 적힌 안내지를 주시기 때문에 미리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 새벽 배송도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기가 해당 날짜보다 더 일찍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주 전 정도에 준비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 병원에서는 이것저것 챙겨주는 것이 많다고 하는데 대학병원은 얄짤 없어요. 자연분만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기용품 일 단계 기저귀 한 팩, 물티슈 한 개. 아기가 태어나면 이 박 삼 일 신생아실에서 지내기 때문에 절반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저귀는 조리원 퇴소 후 집에 와서 사용했고 바로 이 단계로 size up 했어요. 기저귀 선물 받으실 때는 이 단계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 단계도 보통 열 팩 이내로 쓰기 때문에 삼 단계 사이즈로 up하니까 많이 선물을 받을 경우에는 삼 단계도 나눠서 받으시면 좋아요. 물티슈도 사용하고 남은 거 그대로 받아왔어요. 배냇저고리, 속싸개, 겉싸개 퇴원할 때 필요합니다. 젖병. 조리원까지 이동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에 분유 도시락을 하나 챙겨야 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젖병을 챙겨가야 합니다. 공갈젖꼭지 일 단계 두 개. 공갈젖꼭지는 아기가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는 경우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대학병원에서 출산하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고위험 산모와 아기라서 이런 것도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준비해 갔는데 다행히 사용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아기 준비물은 이게 전부입니다. 이번에는 산모와 보호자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산모용품, 팬티형 기저귀. 저는 맘스 안심 팬티 두 팩을 준비했는데 한 팩을 더 사서 썼어요. 안심 깔개 매트. 자연분만 하면 분만장에서도 사용하기 때문에 한 팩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입원실에서도 침대에 피나 오로가 새지 않게 깔아줬어요. 보호자용 침구류. 입원실에 베개는 두 개가 있으니까 안 챙기셔도 되고 덮는 이불만 챙기면 됩니다. 접으면 의자가 되는 간이 침대에서 잘 수 있는데 저희 남편이 키가 백팔십삼이어서 발이 커튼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조금 불편했는지 삼 박 사 일 중에서 첫날만 병실에서 자고 그 다음날은 밤늦게 집에 가서 자고 다음날 아침 일찍 다시 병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일 인실이 아니면 보호자는 씻는 것도 공용 화장실까지 가야 해서 많이 불편하거든요. 회음부 방석. 저는 자연분만을 했지만 회음부 방석 없이도 잘 지냈습니다. 회복이 정말 빠르더라고요. 앉아서 자세 고칠 때 살짝 아픈 정도여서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모유수유용품, 유축기, 수유 쿠션 챙겨갔는데 병원에서는 젖이 나오지 않아서 사용을 못했습니다. 수유 쿠션은 평평하고 최대한 높은 곳으로 준비하시는 게 엄마가 편하더라고요. 기타 생활용품, 슬리퍼, 텀블러, 세면도구, 수건, 기초 화장품, 충전기 등 개인적으로 사용할 생활용품들을 챙기시면 됩니다. 침상마다 멀티탭이 있고요. 가습기는 사용 불가하니 참고하세요. 위에 알려드린 물품들은 거의 대부분 본관 일 층 편의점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깜빡하고 준비를 못했거나 부족한 경우에는 걱정 말고 편의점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이에요. 저도 깔개 패드를 준비 못해서 편의점에서 구매했어요. 여기서 남편이랑 군것질도 하면서 병원에서 소소한 추억도 만들었습니다. 사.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입원실. 유도분만일 하루 전날 낮에 입원 수속을 하고 병원 생활 안내를 간단히 받았습니다. 사 인실에 입원을 했는데 마침 서울대병원이 파업 중이어서 하루에 한 명씩 퇴원을 해서 마지막 날에는 저 혼자 사용했어요. 산부인과 삼십일 병동은 일 인실, 이 인실, 사 인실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가장 저렴한 사 인실을 골랐습니다. 첫날은 제모하고 뭐하고 하느라고 바쁘고 유도분만 하는 날은 분만장에 거의 종일 가 있을 테고 마지막 날은 오전 중에 퇴원하기 때문에 병실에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그리고 계속 정맥주사를 꽂고 있어야 해서 샤워를 거의 못해서 사 인실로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입원비는 일 인실 사십칠만 원, 이 인실 십이만 원, 사 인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이고요. 이러니 사 인실을 안 가고는 못 배기죠. 이 인실은 너무 좁아서 사 인실보다 못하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제가 머물렀던 사 인실도 육 인실을 사 인실로 만든 거라 굉장히 넓고 쾌적했습니다. 병동에는 아무나 들어올 수 없고요. 출입증이 있어야 합니다. 산모는 팔찌에 큐알코드로 출입할 수 있고 보호자 일 인은 목걸이를 줍니다. 저는 남편이 보호자로 함께 있었는데 제 맞은편 산모는 친정엄마가 와 계신 것 같았어요.
오. 유도분만 과정. 입원 당일. 유도분만 전날 열두 시, 한 시 사이에 입원을 하면 환복을 하고 한 시 반쯤 초음파 검사, 내진, 태동 검사를 합니다. 내진을 이때 처음 했는데 주치의 선생님이 너무 편하게 잘 해주셔서 괜찮았어요. 세 시 반쯤 정맥주사를 연결하고 채혈을 했습니다. 퇴원하는 날까지 이 연결한 정맥주사 계속 빼지 못해서 샤워도 못했어요. 오후 다섯 시쯤 제모를 합니다. 미리 왁싱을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모든 걸 병원에 맡겼습니다. 병실로 돌아와 혈압 체크 및 체온을 쟀고 여섯 시에 저녁을 먹고 밤 열두 시부터 물 포함 금식했어요. 병실에 있는 동안에는 간호사 선생님이 밤낮 없이 수시로 들어와서 혈압, 체온 측정, 그리고 태아 심음까지 확인하고 가셨습니다. 저녁에는 남편이랑 같이 병원 캠퍼스도 한 바퀴 돌고 본관 일 층부터 십일 층까지 계단 오르기를 네 번 정도 했습니다. 담당 교수님이 자연분만 하고 싶으면 계단 운동을 해야 한다고 하셨거든요. 유도분만 일 일차. 새벽 다섯 시에 분만장으로 이동해서 관장을 하는데 십 분을 참으라고 하셨으나 겨우겨우 삼 분을 참았습니다. 여섯 시부터 본격적으로 수액과 촉진제를 맞았는데 결과적으로 첫날은 실패했습니다. 아기가 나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진통이 와야 되는데 너무나 평온했던 산모가 바로 접니다. 가족분만실 한켠에는 보호자가 대기할 수 있는 의자랑 가림막 같은 게 있는데 남편이 여기에서 함께 있어줬어요. 말동무도 해주고요. 남편은 중간에 나가서 아침도 사 먹고 점심도 사 먹고 왔습니다. 맞은편 분만장에서는 열 시쯤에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제 맞은편 침상에 입원한 산모였어요. 너무 부러웠고 이러다가 제왕 엔딩 맞이하는 건 아닌가 걱정도 되더라고요. 알고 보니 맞은편 산모는 둘째를 낳는 거라서 빨리 나온 거더라고요. 열두 시쯤 교수님이 오셔서 두 시까지 진전이 없으면 접읍시다 하고 가셨어요. 결국 첫날 저는 배만 쫄쫄 굶다가 오후 두 시에 촉진제를 제거하고 분만장에 한 시간 정도 더 누워있다가 세 시 반쯤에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중간에 자궁경부가 얼마나 열렸는지 확인해보기 위해서 거의 매 시간마다 내진을 하는데 매번 내진하러 오는 선생님이 달라졌어요. 대학병원의 특징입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이 제 소중이에 손을 넣은 거죠. 그래도 대부분의 의료진은 조심스럽게 해주셔서 괜찮았는데 간호사 한 사람은 진짜 우악스러워서 너무 아팠고 피가 나서 그날 병실에 돌아가서 생리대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화가 나네요.
아무튼 병실로 돌아와서 세 시 반쯤에 늦은 점심으로 햄버거를 야무지게 먹고 남편에게 이것저것 사다 달라고 해서 버블티도 먹고 초콜릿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남편이랑 같이 병원 일 층부터 십일 층까지 계단 오르기를 했어요. 그리고 열두 시부터 금식을 또 했습니다. 유도분만 이 일차. 역시 이 일차에도 다섯 시에 일어나 관장을 하고 분만실에 누웠습니다. 전날 휴대폰 배터리가 부족했기 때문에 만땅으로 채워갔어요. 여섯 시부터 수액과 촉진제를 맞았는데 일 일차랑 별다른 차이가 없이 아기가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열두 시쯤 교수님이 오시더니 자연분만이 꼭 하고 싶으냐 물어보셨고 저의 굳은 의지를 확인한 뒤에 양수를 터뜨리고 제가 좀 도와드렸습니다 하시고는 쿨하게 나가셨습니다. 뱃속에서 물풍선이 팍 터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이때 간호사들이 제가 챙겨온 깔개 패드를 잔뜩 깔아서 오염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소변줄도 중간에 한번 끼워서 방광을 비웠고요. 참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진통이 오기 시작했어요. 참 신기한 게 아픈 게 걱정되기보다 오늘 아기를 만날 수 있구나 기대되고 후련하고 다행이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주 준비된 엄마죠. 자궁경부 삼 센티미터 열리면 마취과 선생님이 오셔서 무통주사를 연결해줍니다. 이때는 보호자 밖에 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산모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마취과 선생님이 하시는 질문을 잘 듣고 내 상태에 대해 대답을 해줘야 되거든요. 저릿한 느낌이 드냐 물어보셨는데 진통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저릿한 것 같길래 네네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덕분에 오른쪽 절반만 마취가 되었고 아기 낳을 때까지 절반의 진통은 느껴야 했습니다. 무통주사 연결하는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후 진통이 느껴질 때마다 힘주기 연습을 했고요. 간호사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숫자를 세주는데 너무 천천히 세서 힘을 유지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그러다가 골반 쪽에 뭐가 낀 느낌이 들었는데 그게 아기 머리였는지 간호사들이 아기 나온다고 말하고 나서 분만장에 사람들이 여러 장비를 끌고 우르르 들어왔습니다. 각자 역할이 정해져 있는지 엄청 일사불란하게 엄청 빨리 아기 받을 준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침대를 transform 시키니 구력의자 침대 버전이 돼서 제 다리를 올렸습니다.
교수님이 들어오셨고 마지막 힘주기만 남았습니다. 보호자는 산모 머리 쪽으로 자리를 옮겨가서 함께 힘주기 숫자를 세줬고 아기 나오기를 기다렸어요. 힘주기가 제대로 안 되거나 아기가 잘 못 나오고 하면 간호사가 배를 눌러서 도와주는 모양이더라고요. 그 우악스럽게 내진하던 간호사가 제 배를 누르려고 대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힘주기를 너무 잘해서 그분의 도움은 다행히 받지 않았습니다. 교수님이 힘주라고 할 때 힘주고 힘 빼라고 할 때 힘 빼면 아기가 태어납니다. 뭔가 꽉 막혔던 것이 한 번에 왈칵 쏟아지는 느낌이 들고 드디어 아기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오후 세 시 사십삼 분이었어요. 열두 시쯤 양수 터지고 진통 시작했으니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질식분만으로 아기를 낳은 거죠. 여자애고요. 삼 점 삼 킬로그램로 태어났습니다. 간단한 처치를 하고 저한테 아기를 보여주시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우는 거 보고 울먹울먹 하면서 제 옆에 가만히 서 있었나 봐요. 교수님이 아버님, 우수에 젖지 마시고 얼른 사진 찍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정신 차리고 아기 사진을 막 찍었습니다. 물에 퉁퉁 불었는데도 내 새끼라 그런가 너무 귀여웠어요. 사진 타임이 잠깐 지나가고 아기는 다시 챙김을 받으러 저쪽 멀리 이동했습니다. 남편도 그쪽으로 함께 이동했는데 의료진들이 제 쪽을 못 보게 했다고 하네요. 그러는 와중에 제 회음부를 꿰매는데 교수님 외에도 수련의로 보이는 선생님 두 명이 있었습니다. 꿰매보라며 시키고 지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저쪽 뒤에 여러 사람들이 언제부터 들어왔는지도 모르게 쭉 서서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아마 간호학과 학생들이겠죠? 한 여섯 명인가 일곱 명 있었는데 남자분들도 몇 명 있었어요. 제 아랫도리 후처치하는 모습을 보고 있더라고요. 순간 이게 뭐지 싶었는데 기운이 없어서 그냥 안 보는 게 낫겠다 싶어서 고개를 돌렸습니다. 나중에 남편에게도 이야기했더니 자기도 이게 무슨 상황이냐 뭐라고 하려다가 그분들이 금세 쫓겨나듯이 나가서 그냥 가만히 있었다고 합니다. 수련 장소인 대학병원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거죠. 현장에서는 포괄동의서, 교육병원 고지 문구 등으로 가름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걸 모르고 출산하는 산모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원하지 않는다면 출산 전에 이 부분에 대해 미리 간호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도 수련의가 봉합하는 건 괜찮았는데 학부생들이 와서 구경하듯 보는 건 정말 유쾌하지 않더라고요. 남편도 이쪽은 못 보게 하면서요.
아무튼 잠시 후 조금 더 깨끗해진 아기가 천에 쌓인 채로 제 얼굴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곧 아기는 분만장을 빠져나갔고 남편도 아기 따라서 나갔어요. 후처치가 끝나고 모두 빠져나가고 저 혼자 두 시간 동안 그 자리에 누워서 회복 시간을 가졌어요. 목이 정말 정말 말랐는데 아직 물을 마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누워서 핸드폰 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충분히 경과를 지켜보고 문제가 없는 걸 확인했는지 여섯 시가 다 되어서야 이송원이 와서 저를 이동카에 눕혀 병실로 이동하는 걸 도와줬습니다. 제가 쉬는 동안 아기는 바로 어린이 병원으로 이동해서 소아외과 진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기형이 확인된 상태로 분만을 했으니 아무래도 또 다른 기형은 없는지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여기저기 잘 살펴봐 주신 것 같아요. 다행히 다른 곳은 이상 소견이 없어서 중환자실에 가지 않고 신생아실에서 이박 삼 일을 잘 있다가 퇴원을 했습니다. 무통주사 맞은 것이 밤늦게까지 영향이 있어서 다리에 힘이 잘 안 들어갔습니다. 병실에 와서는 간호사들이 환복하는 거 도와주고 기저귀형 패드를 입혀주고 갔습니다. 식어버린 저녁밥을 남편이 전자레인지에 데워줘서 식사를 했습니다. 오랫동안 굶어서 엄청 맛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과는 달리 입맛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도 빨리 회복하려면 잘 먹어야 하니 열심히 먹었습니다. 육. 신생아 면회. 산모와 보호자 일 인 외에는 병동에 들어올 수 없으니 아기가 태어나도 병원에서 다른 가족은 면회가 불가능합니다. 분만장 앞에 가족 대기실이 있는데 아기 태어나면 신생아실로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어서 여기서 잠깐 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연분만이나 유도분만의 경우 아기가 언제 나올지 알기 어렵기 때문에 무작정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 단점이 있어요. 제왕절개의 경우 날짜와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 가족들이 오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일 인실 외에는 신생아실로 직접 가야 아기를 만날 수 있는데요. 제가 입원했을 당시 서울대병원이 파업 중이어서 그런지 환자도 없고 아기도 없어서 병실로 아기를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 아기는 오전 여덟 시, 아홉 시에 목욕을 하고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배고플 때가 되면 산모 핸드폰으로 수유콜을 주시는데 이때 타이밍이 맞으면 병실에 데려오는 거고 아니면 신생아실에서 수유를 해주십니다. 저는 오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데려와서 아직 돌지 않은 젖도 물려보고 안아보고 분유도 먹이고 사진도 찍고 하면서 오십 분 정도씩 아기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칠. 퇴원 수속 및 주차 정산. 드디어 퇴원하는 날 삼 박 사 일 동안 달고 있었던 정맥주사는 마지막 항생제 투여 후 제거했습니다. 얼마나 후련했는지 당장 샤워하러 달려갔어요. 허리 굽히고 머리 감는 게 너무 힘들어서 샤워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분만할 때 허벅지를 당기면서 힘을 줬더니 팔이 호달달 떨릴 정도로 근육통이 오더라고요. 육아할 때 팔 근육을 많이 써야 하니까 임신했을 때부터 팔 근육 운동을 많이 해두는 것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시에 아침 식사를 하고 아기랑 오전에 잠깐 만난 뒤에 짐을 챙겨서 열한 시에 퇴원을 했습니다. 아기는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를 아직 못해서 오후 네 시에 퇴원 예정이라 병원에서 다섯 시간가량을 근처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대한외래 지하에 식당이랑 카페가 잘 되어 있어서 여기서 기다렸습니다. 아기는 신생아 청각 선별검사도 해야 되는데 퇴원일이 주말이어서 하지 못하고 다음번 외래 때 함께 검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병원비 확정이 안 되기 때문에 가퇴원이라고 해서 미리 결제를 큰 금액을 한 뒤에 금액이 확정되면 취소 후 재결제를 하는 번거로움이 있더라고요. 엄마와 아기 모두 일단 칠십오만 원을 결제했고 다음 외래 때 결제한 확정 금액은 엄마 이십만 원대, 아기는 오천 원이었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으면 거의 입원비랑 식비만 낸다고 보면 되더라고요. 주말 퇴원 수속은 오후 한 시까지는 본관 이 층에서, 한 시 이후에는 응급외래에서 할 수 있습니다. 주말은 좀 번거로운 게 있네요. 아기 퇴원할 때는 미리 챙겨왔던 배냇저고리, 속싸개, 겉싸개를 드리면 아기를 잘 포장해 주십니다. 쓰고 남은 기저귀와 물티슈도 그대로 받아옵니다. 주차는 입원 차량 하루에 만 원으로 저렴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퇴원할 때 주차관리소에 가서 입원 확인을 받으면 금액을 고쳐주십니다. 일 주차장이 지금 확장공사 중이어서 주차 공간이 너무 없었어요. 어린이병원과 치과병원 사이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 빈자리 찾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밤 되면 외래 환자들이 다 집에 가니까 그때 넓은 자리로 이동해서 주차하는 것도 요령입니다. 저는 열두 시에 입차, 오후 네 시 넘어서 출차했고 삼 박 사 일 동안 사만 육천 원 주차비가 나왔습니다. 팔. 마무리. 이렇게 저의 서울대병원 본원에서의 유도분만 후기가 끝났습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출산 예정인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둘째를 계획하고 있는데 둘째는 동네 병원에서 꼭 낳고 싶습니다.